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우리에겐 이 개월 남짓 남았다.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이 말은 단순한 시간 언급이 아닙니다. 유월 삼일 조기 대선을 앞두고 정부는 정권 이양을 준비하는 과도기에 들어섰습니다. 한덕수 권한대행은 마지막 소명을 다해야 한다고 국무위원들에게 강조했습니다. 이 말은 단지 행정 마무리를 넘어 대통령 없는 비상체제 속에서도 국가적 안정과 질서 유지를 다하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. 특히 그는 정치적 중립성을 당부하며 정권을 위한 조직이 아닌 국민을 위한 조직임을 명확히 했습니다. 지금 정부가 해야 할 일은 권한 행사가 아니라 신뢰 회복과 공정한 이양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